이 경기 일 쿼터. 야, 유신이 의욕이 넘치네. 어, 막 엄청 지져가지고. 야, 야, 또 베테랑에서 어, 처음으로 어떻게 뭐, 뭐 좀 해본다고 지금 유신 의욕이 넘쳐.
아, 너무
어? 아니, 스피무 때는 저렇게 목소리 많이 안 내는데, 어? 역시, 어.
내가 회장이다.
역시 X 개도 자기 안방에서 반은 먹고 들어간다고.
먹고 들어가는데 지금.
오.
오.
아. 야, 오늘 미니 삼 블락이냐?
오.
오. 오, 역시 이니 나 없으니까, 어? 다시 골밑 등기 치려고 하나?
인테리어?
없어. Block, block, block. 와.
끝까지?
오.
또 이 맛에 농구하는. 아, 아직 개시 못했는데.
아, 뭐야, 경우형 하락세야? 어? 경우형 하락세야?
하락세.
우리, 우리 까세는, 어?
아들 앞에서 멋진 모습 보여야죠. 아, 우연히 몇 픽이에요, 형님?
삼 픽, 삼 픽? 원샷! 잠깐만, 어. 써? 어.
오, 씨. 벌어진다, 벌어진다. 벌어진다.
뭐야, 팔 대 영이라고?
네, 한 골도 못 넣었어요.
아니, 진짜 코트에 르브론 제임스가 두 명인데 이게 말이 돼?
더마 들어자니 있어서. 오!
오!
나이스!
오, 역시 역시 사람은 갈궈야 돼.
개시했어!
어?
개시했어, 개시했어.
역시 사람은 채찍질해야 돼요.
삼 픽이란 말이야, 무려.
오.
아이고, 아깝다. 님 안 닿았어.
과연? 과연 동건이 상대로? 오.
아, 가볍다, 가벼워.
동건이 따위는 문제 없다.
벽이 없다.
그래서
어, 수비 에너지가 있어. 어.
어. 역시 남자들 뭐 하나 걸면 걸어야지 열심히.
수비 에너지가. 팽팽히 막았어. 삼 점! 아.
오.
어, 지배인.
이니 지배인 어. 와, 스텝 백. 뭔가 뭔가 좀 느리지만 스텝 백이었어.
어, 스텝 백이야.
<laughs> 어? 굳이 규정 짓자면 스텝 백이야.
스텝 백이었어.
정확하게 one two하고 올라왔어.
어, 오.
One shot.
아. 어, 그래도 따라왔다. 아, 다행이다. 아, 활력이 뒤에서 뛰는데도 막 밀고 올라가네.
어마어마해. 지영이, 태훈이, 병철이랑 동갑 아니야.
아, 진짜? 저 나이 때 농구를 잘하네.
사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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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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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러면은
사이드 사이드.
십사 초?
오.
어, 역시 스코어러야. 어, 이제 감 잡았다. 감 잡았어!
역시 푸드파이터.
감 잡았어.
많아요. 이쪽에 많아요. 네, 이대로 있을게요, 일단.
오!
사이드 사이드. 하킹 사이드. 어. 인이야 잘 봤지? One shot. Holding one shot. 어.
원샷 원샷.
안 다치게 안 다치게. 명절 폴 생각 없었어.
용영아 너 간만에 하는 거니까 너무 해야 조심해. 어 명용아.
기영이 형 아들이 찾아요.
아 이게 안 들어가?
오, 따랐다.
오. 동점 동점.
주영이 봐줘야 돼. 주영이 봐줘야 돼.
잘하는 친구. 아, 너무 아깝다. <laughs> 절로 갔어. 레이업 레이업 못하나?
Black white end. 잠깐만 잠깐 referee referee.
오, 십 대 십.
십 대 십 동점. 이 경기 일 쿼터.